글로벌 아이씨티 리더를 실현하기 위한 SK텔레콤은 미래 경영 환경에 대비한 변화와 혁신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신가치 경영을 선포하고 기업가치 극대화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패러다임의 변화로 모바일 device 사업자 및 글로벌 통신업체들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기반으로 타 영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하여 SK텔레콤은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기반의 신성장 동력 발굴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SK텔레콤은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시스템 자원의 효율화 및 다이나믹 체계 구축을 통한 비용 및 알오아이 증대, 다양한 서비스의 time to market delivery 체계 구축, 향후 플랫폼 서비스 제공을 통한 새로운 클라우드 플랫폼 비즈니스로의 확대 기회 마련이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신규 서비스 아이디어를 가진 개발 파트너사가 신속하게 서비스를 개발 및 상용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함으로써 신규 서비스 개발을 활성화시키고 자원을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운용 및 신규 투자 비용을 절감하고자 IBM의 선도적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을 도입하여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비용 절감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transformation을 모색하고 선진 사례 분석을 통한 프로젝트 리스크를 최소화한다는 방안으로 수행하였습니다.
티씨오 절감 및 운영 효율화를 위한 최적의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구축 방안을 제시하고 선진 사례의 reference 모델 활용 및 검증된 클라우드 컴퓨팅 솔루션을 적용하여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SKT 구축 경험을 활용한 개발 환경 및 서비스 포탈 제공과 효과적인 씨피비피 서비스 수용 방안 제시는 물론 향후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확산을 지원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구축을 위해 비용 효율적인 가상화 엔진을 채택하고 아키텍처 및 플랫폼 표준화, 자원 사용 최적화, 리소스 제어를 자동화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신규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SKT legacy 시스템 연동을 위한 오픈 에이피아이 제공 시스템 구축 및 씨피비피들의 서비스 개발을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개발 환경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I B M worked with our R and D labs around the world and our, our services team in Korea to help S K Telecom build a workload-optimized, service management-enabled delivery platform, uh, for cloud computing. This, uh, platform allows S K Telecom, working with its partners, to open up new markets and new opportunities to drive growth in their business. And we're very, very excited to continue to work with S K Telecom as they grow their cloud platform and move new services onto it.
SK텔레콤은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구축을 통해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선 서비스 개발을 위해 별도의 플랫폼을 구축할 여력이 없는 중소업체가 적은 비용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을 이용할 수 있게 됨으로써 효율적인 아이티 자원을 운영하고 개발 소요 기간 단축 등의 장점을 통해 신규 수익 창출은 물론 아이씨티 산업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고 더욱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SK텔레콤이 국내 기업 최초로 파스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소프트웨어 개발업체의 아이티 인프라 혁신 지원은 물론 아이비엠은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 글로벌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국내 기업이 스마트 클라우드를 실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더불어 이러한 프로젝트 구축 사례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공적이고 완벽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아이비엠이 될 것입니다.